사사건건 맞서던 교구장은 대구 교구로 가고 김 발도로메오 교구장이 들어섰다. 너무도 착하고 인정 많은 분이고 겸손하시기만 하신 교구장이라 나는 무엇이고 그분과 맞설 수가 없게 됐다. 한편 생각하면 나의 생활은 싱거워졌고 겸손과 친절 유머로 대하는데 나는 힘을 쓸 수가 없고 그분의 진정에서 나오는 형제애에 굴복하고 말았다. 안대동 본당이라는 대로 전근이 됐다. 본당과 공소를 살펴보니 물질적이나 영신적이나 극히 비난하기 짝이 없는 지방이었다. 황폐한 농촌 본당과 공소 교우들은 극도의 가난과 영육간에 침체된 관습으로 찌들어 있었다. 나는 이런 지방에서 무엇을 할까, 어떻게 할까, 여러 가지로 생각한 끝에 나 자신을 반성하고 나의 자존심과 도도한 나의 태도를 버리기로 했다. 특히 독선적인 언어와 행동을 버리고 그들과 같은 생각과 말을 익히고 그들의 생활 속에 들어가 살기로 했다. 그들과 같은 것을 느끼고 같은 생활 양식을 취하기로 했다. 그때 교우들은 너무도 가난해서 하루에 세 끼를 끓이는 집이 별로 없을 만큼 식량의 곤란을 느꼈다. 굶은 교우들을 옆에 두고 나는 삼시 먹을 수가 없어 아침에는 밥을 먹고 점심은 굶고 저녁은 죽을 먹기로 했다. 본당과 공소에 연령별, 성별로 단체들을 만들고 그들을 뒤에서 밀고 앞에서 끌고 충동질을 해서 그들을 움직이는 데 최대 노력을 했으며 모든 사람에게 다 좋게 하고 그 누구와도 잘 어울리게 소탈한 그들의 말과 행실을 익혔다. 본당 밑에는 옛날부터 전해오는 악한 습관인 도박이 겨울이면 판을 쳤다. 나는 이 악습을 뿌리 뽑기 위하여 밤중이면 온 동네를 집집이 돌아다니고 잡담과 노름 대신 교리를 배우라고 강조했다. 이에 반발하는 청년들을 붙들어 사정없이 두들겨 패기도 했다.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나는 두려운 존재가 되었고 다른 사람들은 다 진심으로 나를 따르고 진정으로 나를 아끼고 감싸주었다. 뜻에 맞지 않는 교구장은 갈렸고 나를 압박하던 외놈들은 물러갔고 무엇 하나 거치는 것 없이 활발하고 의욕에 찬 사제활동을 시작하게 되었다. 논둑에 앉아 점심을 먹는 그들과 같이 논둑을 타고 앉아 점심을 먹기도 하고 간식으로 막걸리 마실 때 끼어들어 탁배기도 같이 마시고 격식 있는 집에 뻔뻔스럽게 술 한잔 안 줄 테요 하며 뛰어들면 모두가 좋아라 했다. 집집이 내 집 드나들듯 해서 신부와 교우의 간격이 없고 서로 터놓고 서로 알고 서로 걱정하며 살았다. 반면에 나의 사생활은 괴롭기만 했다.
나는 모든 교우들에게는 팔방미인 노릇을 했지만 닥치는 대로 먹고 마시는 식생활은 나의 건강을 유지하기 어렵게 했다. 점심을 굶고 저녁을 죽으로 때운 날은 배가 사정없이 허기증으로 앙탈을 부렸다. 식모는 한 달이 멀다 하고 들락날락하고 살림이 무엇인지 캄캄하기만 한 나의 생활은 말이 아니었다. 어떤 때는 조반을 아무리 기다려도 소식이 캄캄해서 식당에 가보면 식당 아줌마는 온데간데 없었다. 자기 갈 길을 간 때문이다. 어떤 때는 노루꼬리만한 식량을 몽땅 가지고 안녕을 하고 식기도 수저도 간 곳도 없고 나의 옷과 침구까지도 간 곳이 없는 때도 있었다. 1년이면 30명 이상이 제멋대로 들어왔다 제멋대로 나가니 어찌할 바를 몰랐다. 그들의 공통적인 불만은 나갈 때마다 심심해서 못 살겠다, 재미가 없어 못 살겠다. 신부님이 고드름 장아찌 같다는 것이었다. 그래도 자기들의 갈 길을 찾아가곤 했다. 어떻게 하면 또 무엇을 하면 식모 아줌마들의 재미가 꽤 쏟아지듯 하게 될까? 미치도록 좋아하게 해서 오래 붙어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하고 여러 가지로 생각하고 궁리해도 만족한 방법이 없었다. 고민 끝에 살림의 경험이 풍부한 노장 신부님께 문의했더니 식모에게 친절하면 교우들은 색안경을 쓰고 우리 신부님은 식모하고 너무 친하다고 있는 말 없는 말 퍼뜨리고 식모를 멀리하면 식모가 붙어있지를 않고 신부라는 사람은 그저 그렇게 일생을 보내는 거야. 소신대로 사는 거요. 굶어 죽지는 않을 것이니 너무 걱정 말아요. 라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셨다. 신부는 죽을 때까지 남의 손으로 해주는 음식을 먹고 사는 사람이며 밥상을 받고 음식이 짜다 싱겁다 맞지 않는다 말도 못해요. 말하면 잔소리한다고 음식 타박한다고 식성이 까다롭다고 불평을 하지요. 아무 말도 안 하고 먹으면 쓰다 달다 말이 없으니 답답해 살 수 없다고 앙탈을 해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딱한 신세가 되는 거지요. 그저 이렇게 살다가 죽는 거예요. 사제의 개인 생활이란 다 그렇고 그런 거요. 너무 낙심 말고 너무 걱정 말아요. 이런 말씀을 듣고 집에 돌아오니 또 식모가 없었다. 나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부엌 문을 잠그고 밥을 했다. 무슨 지독한 냄새가 나서 침실에서 달려가 보니 밥은 새카맣게 탔다. 식당을 이리저리 뒤지니 막걸리 한 병이 발견되어 점심 겸 저녁으로 먹었다. 밤중부터 복통이 났고 설사를 밤새도록 하고 나니 일어날 수가 없었다.
그래도 이런 사정을 모르는 교우들은 늦잠 자고 미사 시간을 안 지킨다고 불평한다. 독지가들이 귀하고 정성 어린 물건을 갖다 주고 얼마 후에 와서는 그것이 없어졌다고 하니 그 물건들이 제 발로 도망을 쳤는지 아니면 밤손님이 가져가셨는지 알 수는 없는데 그들은 신부님은 창자를 빼가도 모르시고만 계실 거야 하며 나를 동정하는지 나를 책망하는지 분간할 수 없는 말을 했다. 이렇게도 나의 사생활이 복잡하고 무엇이 무엇인지 분간할 수 없는 곤란을 당하자 어머니의 걱정하시던 말씀이 생각났다. 세상 사정을 저렇게도 모르고 한 세상을 어떻게 살 것인가. 이 말을 생각하면서 엉뚱한 생각을 가끔 했다. 천주님은 전능하신데 신부는 먹지도 말고 입지도 말고 살 수 있게 하셨다면 이렇게도 복잡하지 않을 것을. 너무도 답답할 때 이런 공상이라도 하면 어느 정도 위로가 되었다. 양말을 짝짝이를 신고 다니다 여교우들의 웃음을 사고 내의는 모두 짝이 안 맞고 옷을 해 입을 줄은 몰라서 옷도 입을 것이 없고 이것저것 골라봐야 맘에 맞지 않아 실상은 거지꼴이 되었다. 그래도 교우들은 가난 중에도 활기 있게 적극적으로 나를 따르고 나의 지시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였으며 그들의 열심한 생활 태도가 나날이 현저하게 나타났고 서로 단합하고 서로 도우며 결점을 고쳐나갔다. 불평하는 자도 뒷말하는 사람도 없었고 오래 쉬던 냉담 교우들도 다시 주님 품에 돌아왔고 인근의 외인들도 교우들의 생활 분위기에 젖어들었다. 본당을 중심으로 금방 농촌에는 도박이란 악습이 없어지고 겨울이면 집집이 가마니를 치고 새끼를 꼬며 부지런히 일을 하고 주일과 첨례 날에는 성당을 메우고 저녁마다 망과 첨례를 성당에 모여 공동으로 바치는 것을 낙으로 삼았고 망과 끝에 성과 열을 다해서 강론을 계속했다. 밤에는 금방 외인들까지도 몰려와서 정성껏 내 강론을 듣고 그들의 일터에나 사랑방에 모여서 나의 강론의 줄거리를 화제의 중심을 삼아 갈린 형제들까지도 나와 친근하게 지냈다. 이렇게 나는 교우들에게도 외인들에게도 갈려나간 형제들에게 팔방미인 노릇을 했다. 누구나 다 좋아하고 나도 아무도 구분하지 않고 다 좋아하며 살았다. 외적인 생활의 변화와 더불어 교우들의 영혼에도 큰 변화가 일어났다. 누구나 열심히 살고 착하게 살려고 애를 썼고 들은 강론을 자기들 생활에 실천했다. 가정에서나 일터에서나 나의 말을 되풀이하며 자기들의 언어 행동에 자극제가 되고 반성의 재료가 되게 했다. 사생활은 엉망이고 괴로워도 이 모든 것을 극복하는 힘을 교우들에게 얻었다. 어느 날 밤중에 나의 침실 유리창이 요란스러운 소리를 내기에 종부가 난 줄만 알고 벌떡 일어나 문을 열었다.
천만 뜻밖에도 검은 것으로 복면을 한 괴한이 번쩍이는 칼을 내 가슴에 들이대고 꼼짝 말라고 하는 것이었다. 나는 아무 말 없이 복면한 그를 쳐다보다가 태연하고 아주 부드럽게 무엇이 필요한 것이 있으면 그저 달라고 하지 그렇게 흉하게 칼까지 빼들 필요까지는 없지 않아요. 누가 안 준다고 했어요? 달래보지도 않고 칼부터 뽑아들어요. 무척 서투르군. 아마 처음 하는 짓인 것 같은데 그 복면 벗고 칼 치우고 들어와요 하며 먼저 방으로 들어갔으나 따라 들어오지도 않고 조용히 서 있기만 했다. 기다리다가 염려 말고 어서 들어와요 했더니 복면한 채 칼을 들고 들어섰다. 나는 즉시 책상 서랍을 열고 자 여기 있으니 맘대로 해요. 그러나 조금 남겨놓고 그 복면은 벗고 칼은 치워요. 후에라도 칼 들고 복면한 강도한테 야밤중에 신부가 강도 맞았다면 듣기에도 흉측하니 어서 벗고 칼도 치우고 떳떳하게 가져가요. 나는 순순히 주는 것이요 했다. 그래도 그 강도는 아무런 반응도 없고 말도 없이 섰다가 칼을 슬그머니 집어넣고 복면한 것을 벗으며 신부님은 1년 전에 김제 성당에 계셨지요 하며 방바닥만 내려다보았다. 그렇다니까 신부님은 역시 담대하시군요 하며 정면으로 나를 쳐다보며 내가 바로 신부님의 목을 자르려고 일본 돌을 갖고 들어갔던 사람입니다. 기억나지 않으세요 하며 쓰디쓴 웃음을 지었다. 나는 즉시 그의 손을 잡으며 반갑소, 이게 어찌된 일이요 했더니 그는 고개를 뚝 떨어뜨리고 아무 말 없이 눈물만 흘렸다. 나는 그를 자리에 앉히고 방에 있던 술을 권하고 그도 내게 술을 권하며 강도도 아니고 도적도 아닌 손님과 주인의 입장에서 그동안에 지낸 일을 술을 마셔가며 늘어놓았다. 그때 김제에서 3일절 밤에 돌아다니며 30명 이상을 외놈 칼로 쳐 죽이고 지금은 발붙일 곳도 없고 몸담을 곳이 없이 쫓기는 몸이라고 했다. 먼동이 트기 시작하자 그는 일어나며 가겠다고 하기에 열어놓았던 서랍에서 돈을 한 주먹 쥐어주었더니 절대로 가져갈 수가 없다고 뿌리치며 그대로 달아났다. 나는 달아나는 그의 뒤통수에다 대고 필요할 때 또 와요 하며 소리 지르니 알았다는 듯이 손을 흔들며 달아났다. 방에 들어가 보니 그가 앉았던 자리에 칼이 놓여 있었다. 그가 빠뜨리고 갔는지 혹은 그가 놓고 갔는지를 알 수 없어 혹 찾으러 올까 해서 잘 간직했다. 끝내 그 칼을 찾으러 오지는 않았다. 하루는 경본을 보는데 천만 뜻밖에도 서울 노주교님이 찾아오셨다. 그날 밤에는 전주에서 우리 김주교님이 아무 예고 없이 또 오셨다. 교우들은 두 분 주교님이 오셨다고 이런 영광이 어디 있느냐고 발칵 뒤집혔다.
나는 속으로 대체 이 양반들이 왜 이런 데로 몰려오셨는가 하고 수상하게 생각했다. 그 이튿날이면 떠나실 줄 알았는데 3일이 지나도 가실 생각을 않고 두 분이 밤늦도록 무슨 의논을 하셨다. 우리 주교님이 나를 데리고 산으로 가시더니 서울 대신학교에 철학교수가 없어 지금 학생들이 공부를 못하고 있는 딱한 사정이니 이 일을 어쩌면 좋으냐고 노 주교님이 저렇게 걱정을 하고 계셔요. 서양 신부들이 대신학교에서 완전히 손을 떼고 한국 사람들이 대신학교를 하라고 떼어 맡겼대요. 철학을 가르칠 사람은 오신부밖에 없다고 신부를 달라고 저렇게 떼를 쓰니 어찌하면 좋지요? 하고 내게 물었다. 나는 즉석에서 전교하는 것이 좋지 교수 노릇은 취미가 없다고 거절했다. 그날 밤에 두 분 주교들이 나를 보고 전교도 좋으나 전교할 신부를 가르치는 것이 더 중대하니 승낙하라고 졸라댔다. 며칠 시간적 여유를 달라고 청하고 두 분을 보내고 생각하니 안 갈 수도 없고 갈 수도 없는 딱한 지경에 빠졌다. 이렇게 농촌에 파묻혀 순박한 농민들과 같이 사는 것이 사제생활의 보람을 느끼는 것이지 딱딱한 철학을 그것도 잘 이해하지도 못하는 학생들을 상대로 가르친다는 그 자체가 생각만 해도 성미에 맞지 않고 구미도 당기지 않았다. 이렇게 망설이며 번민하는데 서울에서는 급히 오라는 전보가 날아오고 전주에서는 서울 성신대학 철학교수로 임명했으니 빨리 서울로 가라는 재촉과 임명장이 인편으로 전해졌다. 내 본당의 후임 신부도 발령이 났다. 나는 격분했다. 신부는 주교들 앞에서 이다지도 무기력한가. 신부는 자기 취미도 성격도 무시당하고 끌려다니는 망아지 모양 끄는 대로 끌려다녀야만 하나. 신부 되던 해부터 전쟁에 시달리고 외놈들의 압박에 지치고 주교와 맞서 갖은 고생을 다하고 겨우 활개를 펴고 전교할 만하니까 기어코 신학교에다 쳐넣으려고 하니 나의 신부 팔자는 왜 이다지도 기구하기만 한가 하고 자탄했다. 할 수 없이 교우들에게 전근을 발표하고 그 이튿날 서울로 가려고 결심했다. 본당과 공소 부근 외인들 할 것 없이 일대 소란이 일어났다. 그 많은 사람들에게 밤새도록 시달리다 정오에 서울행 열차에 올랐을 때 작은 함열열은 여기 생긴 후에 처음이라 할 만큼 인산인해를 이루는 전송객들이 밀려들었다. 역은 울음바다가 되고 차가 떠나자 남녀노소 교우 외인 할 것 없이 소리내어 소리 높여 신부님을 외쳐 불렀다. 차창을 내다보며 나도 울었다. 그때 정든 교우들이 지금도 만나면 그때 일을 되새기며 옛날 이야기를 하곤 한다. 서울까지 따라오는 교우들은 차 안에서 섭섭함을 금치 못하고 울어대고 나는 들판에 농군들과 함께 생활하던 내가 어떻게 철학을 가르칠까, 나의 권위를 학생들이 인정할까, 어떻게 해야 잘 가르칠까 하는 여러 가지 걱정이 태산 같고 한숨만 나왔다.
1년만 하고 죽어도 못한다고 떼를 쓸 작정을 했더니 다소 위로도 되고 안심도 됐다. 택시가 성신대학의 현관에 닿자 마치 도살장에 들어가는 소의 심정 같았다. 1년만 교수 생활을 하겠다고 결심한 내가 10년 이상을 그 취미 없고 단조로운 교수 생활을 계속해야 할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고 예측도 못했다. 그날 밤에 노 주교님이 찾아오시어 여러 가지로 위로해 주시고 서양 신부들이 조선 신부들이 과연 대신학교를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나 하고 의심하며 주시하고 있으니 보란듯이 한번 해보라고 격려하셨다. 더구나 그들이 어려운 철학을 조선인 신부가 가르칠 수 없다고 단정하니 내 책임이 중하다며 나의 책임감을 환기시키시고 가셨다. 나는 밤새도록 잠을 못 이루고 걱정과 고민을 하면서 농촌 본당으로 달려가고만 싶은 심정을 억제하기에 온갖 안간힘을 썼다. 철학교수 생각만 해도 식욕이 떨어지는 직업이다. 신부될 때는 사람들의 영혼을 구하고 그들이 구원을 얻는 데 도움이 되려고 했는데 영혼 구령과는 직접 관계없는, 아니 거리가 멀다고 할 수 있는 철학을 가르쳐야 할 나의 운명이 야릇하기만 했고 걱정스럽기만 했으나 그 생활을 시작하기로 했다. 배당된 학과는 철학개론, 논리학, 비판철학, 자연철학, 형이상학, 윤리철학, 역사철학, 자연신학, 심리학, 경영심리학 등이고 이 학과를 2년간의 전부 강의를 하도록 되었다. 학교 도서관에 가보니 연구에 참고될 만한 책이 별로 없었다. 나는 즉시 노 주교님을 찾아가 미사를 드릴 테니 그 미사 예물을 로마의 유명한 서점으로 보내달라고 부탁하고 나는 그 서점에 책을 주문했다. 5년간 미사만 지내고 돈은 한 푼 구경도 못하며 책을 계속해서 주문했다. 한국의 신학교가 창설된 이래 내가 대신학교의 교수로 들어앉을 때까지 모든 학과를 라틴어로만 가르쳤다. 나는 70년의 역사와 전통을 무시하고 철학을 우리말로 강의할 결심을 했다. 많은 비난과 공격과 곤란을 각오하면서도 우리말로 강의를 한 이유는 신학생들이 라틴어로 배운 철학을 사회에 나와서 써먹지 못하는 애로와 죽은 학문과 같은 실정을 깨달았고 어려운 학문을 어려운 라틴어로 강의를 받는 학생들이 이해하기 어렵고 그 강의를 소화시키지 못하기 때문이었다. 막상 강의를 준비하다 보니 큰 난관에 부딪혔다. 그때만 해도 한국의 철학계에서 사용하는 철학 술어나 용어는 통일되지 않고 제각기 조작된 술어를 썼고 어떤 철학 술어는 우리말로 번역도 안 되고 우리말로는 정확하게 뜻을 나타낼 수도 없었다. 그래서 나는 동양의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일본과 중국의 철학사전을 참고 삼아 강의를 준비했다.
새벽 3시까지 강의를 준비하다가 옷도 벗지 않고 침대에 쓰러져 잠깐 눈을 붙인 후 5시에 학생들과 같이 일어났다. 첫 강의 시간은 바싹바싹 다가오는데 자신 없는 나의 가슴은 두근거리고 상기된 얼굴은 홍당무가 되었다. 강의 초안을 몇 번이고 다시 훑어봐도 미비한 점이 많고 이것을 철학 강의라고 할 수 있나 생각하니 입술만 탔다. 이판 사판이다 생각하고 강의실에 들어섰다. 학생들은 첫 시간이라 환영하는 뜻인지 강의실이 떠나가리만치 열광적으로 박수를 쳤다. 높은 강단에 서서 학생들을 쭉 훑어보며 불쌍한 놈들, 나 같은 것한테 철학을 배우겠다고 저렇게 쭈그리고 앉았구나 하고 생각했다. 학생들은 나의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올까 하고 호기심과 기대에 찬 시선을 나의 얼굴에 모으고 있었다. 나는 우리나라 신학교의 역사와 전통을 깨뜨리고 이 시간부터 철학 강의를 순전히 우리말로 하겠소 했더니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함성을 지르는 놈, 박수를 치는 놈, 책상을 두들기는 놈, 강의실이 온통 수라장이 되도록 열광적으로 찬성했다. 강의실이 조용해지자 철학은 본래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각자가 연구하는 것이라고 학생들에게 연구의 책임을 슬쩍 넘기니 학생들은 어이없다는 듯이 소리 없이 입만 벌리고 웃고 있었다. 학기 도중이라 나의 전임인 할렐이라는 불란서 신부님이 하던 인식론을 계속해야 했다. 준비해온 강의 초안을 놓고 강의를 시작한다. 배우기만 했던 내가 처음으로 남을 가르치기 시작하는 건방진 순간이었다. 초안을 작성할 때 지우고 보충하고 몇 번이고 읽고 또 읽어 외다시피 된 초안이라 청산유수같이 막히고 걸리는 데 없이 첫 시간이라 상당히 흥분된 어조로 막 내려 문질렀다. 하다 보니 준비한 것이 다 끝나가는데 시간을 보니 60분 강의인데 30분이나 시간이 남은 것을 깨닫자 속으로 당황했다. 그렇게 밤을 새우며 준비했는데 30분에 끝나니 너무도 어처구니 없는 일이었다. 30분을 무엇으로 채우나 하는 걱정이 앞섰으나 조마조마한 심정을 억제하며 35분 만에 끝내고 태연하게 강의 첫 시간은 짧게 라는 격언대로 강의를 끝낸다고 내려서니 학생들은 남의 속도 모르고 좋다고 박수만 쳤다. 첫 강의를 이렇게 겨우 마치고 내 방에 와서 강의 초안을 테이블 위에 내동댕이 치고 털썩 주저앉으니 등에는 땀이 흘러 척척하고 긴장이 풀린 탓인지 전신이 맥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았다. 나는 눈을 지그시 감고 이 일을 어찌하나 생각하니 나 자신이 걱정스럽고 한심하기만 했다.
다음날 강의할 것을 생각하니 언제까지고 그렇게 앉아있을 수 있는 시간의 여유가 없었다. 일어나 책상으로 가며 무슨 팔자가 이렇게 생겨먹었담 하며 중얼거렸다. 동시에 본당 신부들이 부럽기만 했다. 예측했던 대로 서양 신부들의 비난과 공격이 시작됐다. 신학교 버리느니 교회법에 저촉되느니 신학생들의 라틴어 실력이 저하되느니 조선말로 공부하면 라틴말로 미사도 못 드리느니 철학을 우리말로 하니 라틴말로 하는 신학을 못 알아듣느니 여러 가지 비난이요 공격이다. 그런 신부는 치우라느니 라틴어 실력이 없어 조선말로 강의를 한다느니 하며 극단적인 비난을 퍼부었다. 우리 동포 신부들도 그 서양 신부들이 조선 신부를 덮어놓고 얕보기만 하는 데에 가담해서 나를 정면으로 공격하고 비난하면서 다시 라틴어로 철학 강의를 하라고 강요했다. 젊은 측과 신학생들은 내 의견에 절대 찬성이었다. 나는 이 두 가지 여론에 시달리는 신세가 됐다. 한술 더 떠서 서양인 주교들이 들고 일어나 권위와 세도로 억압하기 시작했다. 다른 주교들의 압력에 영향을 받은 노 주교님도 다시 라틴어로 철학 강의를 하는 것이 어떠냐고 나섰다. 나는 주교들과 서양 신부들, 우리 노장 신부들과 맞섰다. 나는 촌보도 양보하지 않고 철학 교수를 안 하면 안 했지 나의 태도를 바꿀 수 없다고 배짱을 부리며 로마의 명령이라면 태도를 바꾸겠다고 주장하며 여전히 우리말로 철학 강의를 계속했다. 하루는 교황대사가 찾아와서 진상조사를 했다. 나는 그때 철학을 우리말로 강의해야 할 필요성을 강조했다. 나의 말을 다 듣고 강의실에 들어오시어 실제로 강의하는 현장을 참관하셨다. 신학과 관련되는 술어는 우리말과 라틴어를 같이 썼다. 강의가 끝난 후 교황대사가 학생들에게 일일이 질문을 했다. 우리말로 하니 잘 알아듣고 다음에 사회에 나가서도 써먹기가 편리하다는 대답을 한 모양이었다. 그날 밤에 교황대사가 저녁 식사에 나를 초대했다. 식사 중에 나의 소신대로 하라고 하시며 어려운 일이 있으면 말하라고 하시기에 나는 서슴지 않고 교수 생활은 원하지도 않았고 취미도 없으니 교우들을 직접 상대하는 전교 신부를 하루라도 빨리 하고 싶다고 했다. 대사는 웃으시며 신학교 선생을 원하는 신부가 하도 없어서 비오 12세께서 신부를 하나만 만들어내도 교우 5만 명을 영세시킨 것이나 맞먹는다라고 하셨다시며 나를 위로했다.